어쩌다가 이런 불법 사금융 업체를 이용하게 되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아빠가 혼수 상태로 병원에 누워 계시고 엄마가 지병이 있으셔서 카드랑 대출을 잘 상환을 하고 있다가 한 번에 목돈이 들어가면서 대출을 알아보다가 그쪽 업체 측에서 소개해준 곳에 와서 이런 돈을 처음에 쓰게 됐어요.
네.
같은 문제로 피해를 보고 계시고 고통받고 계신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하, 진짜 개인 돈, 불법금융, 사금융 정말 쓰지 마세요. 너무너무 힘들고 하루하루가 정말 지옥 같아요. 쓰지 마세요. 다른 곳에 도움을 요청하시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